안녕하셔요. 대구시 달서구 대곡동 1028번지 삼성래미안 2차 203동 11층 1102호 47평 남향아파트 경매이며, 대곡동 소재 대진초등학교 동측 인근에 위치하는 아파트이며 대구 지하철 1호선 대곡역도 인접해 있으며 203동 18층 중 11층 1102호 47평 방 4개, 욕실 2개의 남향의 삼성래미안 2차 아파트 경매입니다. 총 4개 동 317세대수 352대 주차수이고 사용 승인일은 2010년 10월이며 건설사는 삼성물산이고 감정가 3억 4,600만에서 1차 유찰 후 2차 시작가는 2억 4,220만에서 시작하며 2차 매각일은 2025년 9월 2일이고 대구서부법원 경매 5개에서 진행하며 보증금 2,422만 수표 한 장과 본인의 도장과 신분증을 지참해야 하고 권리 분석에서 낙찰 그리고 명도까지 완벽히 진행해드리는 매수신청 법원 등록업체이며 소득 증빙과 무관한 경락잔금 대출도 낙찰가의 80% 한도 내에서 가능하며 더 자세한 권리 분석 및 명도 상담은 좋은 친구 경매로 문의주세요. 010-3468-0400입니다.